현역 시절 아사다 마오는 꽤나 억울하게 조리돌림당한 적이 있다. 바로 인터뷰에서 억울하다, 쿠야시이라는 표현을 자주 썼기 때문이다. 김연아에게 지고서 그리 말할 때마다 한국 언론은 기다렸다는 듯이 그걸 제목으로 뽑아서 보도했고, 한국 대중 또한 기사를 대거 공유하며 아사다를 힐난했다. 결과에 승복할 수 없다. 편파 판정이 의심된다 등으로 느껴졌기 때문이다. 하지만 이는 오해다. 우리말 억울하다에는 부당한 이유로 안 좋은 일을 겪은 상황이 전제돼 있지만 일본어는 반대다. 자신의 부족함 또는 허물로 경쟁에서 지거나 타인에게 피해를 끼친 상황에서 표하는 강한 유감을 뜻한다. 이에 따르면 아사다가 한 말의 실제 의미는 내가 부족해서 졌다. 그래서 매우 침통하다가 된다. 결과에 깨끗이 승복하며 다음을 대비해 갈고 닦겠다는 뜻이니 전혀 문제 삼을 게 없는 발언이다. 재미난 점은 억울하다에 대응하는 단어가 일본어는 물론이고 영어를 위시한 다른 외국어에도 없다는 것이다. 이건 나도 미처 몰랐던 대목인데 한화투자증권 백우진 편집위원이 며칠 전에 쓴 글을 읽고서야 알았다. 백 위원은 한국 사회에는 사람들을 억울한 상황으로 몰아넣는 구조나 문화가 있어서 그런 경우가 다.